거의 없다의 주말 추천작이 개인적으로 참 고맙습니다.
어.
이게 엄청나게 지금 많이 회자되고 있거든요. 너무 궁금했는데 마침 이 작품을 갖고 오셨군요.
네. 제가 이 작품이 공개되자마자 넷플릭스에서 바로 봤어요.
어.
공개와 동시에 플레이를 눌렀고 영화가 끝나자마자 단톡방에다가 이 작품은 내가 추천작으로 할 거다.
단톡방에.
와, 나 궁금해.
<laughs> 역대 최고로 빠른 속도로 제가 추천작을 올렸습니다. 왜 다른 분들 뺏어가실까봐.
이번 주말 전 무조건 봅니다. 네.
예. 근데 오늘 추천작을 가지고 오신 거 보니까 별로 뺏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약간 헛수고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너무너무 재밌는 영화입니다.
와.
감독이 캐서린 비글로우라고 해서
아, 그 사람 얘기 <laughs> 영화는 다 재밌지.
다 재밌죠. 폭풍 속으로를 만든 사람이기도 하고 그리고 허트로커, 뭐 주옥 같은 영화들 진짜 많이 만들었어요. 캐서린 비글로우 하면은 이제 헐리우드에서도 가장 어떤 남성 호르몬이 넘치는 그런 굉장히 막 밀리터리 쪽에서도 굉장히 아주 과격한 이런 영화들을 만드는 여성 감독입니다. 제임스 카메론하고 결혼해서 잠깐 살기도 했고요. 제임스 카메론이 이렇게 강인한 여성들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해요. 린다 해밀턴하고도 제임스 카메론 결혼한 적이 있고, 근데 그거랑은 별개로 이분이 만든 영화 허트로커가 제임스 카메론이 만든 아바타였나요?
아바타.
아바타를 제끼고 아카데미에서 상을 받아버렸어요. 그런 정도로 아주 굉장한 여성 감독이다.
네.
근데 이분이 이제 신작이에요.
신작.
하우스 오브 다이너마이트.
하우스 오브 다이너마이트.
상황은 제가 앞에 감독 얘기를 길게 한 건 이 얘기는 스토리 설명을 조금만 길게 하면 스포일러가 돼버리기 때문에 아주 간략하게 정말 짧게.
아.
자, 미국을 향해서 미확인 비행물체가 날아옵니다. 처음에 이게 뭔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제 백악관 상황실을 딱 봤는데 뭐가 하나 날아와. 뭐지? 저 뭐야? 뭐 누가 뭐 실수한 건가? 기계 오류난 거야? 아니면 우리 유튜브 가끔 이렇게 멈추듯이 이 기계 고장인가?
예.
이상하잖아. 미국을 향해서 누가 뭘 쏠 정도의 강심장이 누가 있겠냐고 전 세계에.
그렇죠.
그래서 야 이거 좀 알아봐. 이런 알고 보니까 이게 뭐냐 그러면 ICBM이야.
응?
ICBM. 대륙간 탄도미사일.
누가 썼어?
누가 쐈는지 몰라.
누가 썼냐고.
근데 우리나라 동해 쪽에서 발사가 된 거라는 사실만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
아니, 그러니까 대한민국 동해 쪽에서 발사가 됐다고.
아니요.
그러니까 이게 북한이거나 중국일 수 있잖아, 이렇게 되면. 네. 근데 이 영화에서 좀 하나 지적하고 싶은 건 동해라고 해야지 일본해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예, 예, 재팬이라고 하죠.
안 되죠.
예. 어쨌든 이 영화에서는 Japan Sea라고 나오는데 East Sea라고 해야 됩니다. 캐서린 비글로우 감독님.
아유, 저 윤석열 정부 때 만들어줬나 보네. <laughs> 아니 그때 그렇게
예, 그렇죠.
맞아.
썼었잖아.
예. 어쨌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대륙간 탄도미사일이 발사돼서 미국을 향해서 날아오는 거예요. 어디에 떨어질지 빨리 계산해봐. 계산 막 해봤는데 이게 시카고 한가운데 떨어질 거야. 근데 문제는 ICBM은 ICBM인데
ICBM이야? SLBM 아니야?
ICBM.
뭐가 그냥 대륙간 탄도 미사일이야.
야, 이 자식아. 그 바다에서 쏘면 SLBM이지.
영화 속에서는
좀 어디서 하나 배웠네 보다.
영화에서 ICBM이라고
ICBM으로 나와요.
아,
나와요.
아씨, 어디서 배웠나 보다.
그래?
예.
씨.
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영화 속에서 계속 ICBM, ICBM 합니다.
ICBM 죄송합니다.
예, 예, 예.
네.
영화에서는.
아무튼.
아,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근데 이게 이제 이게 뭘 싣고 날아오느냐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네.
여기에 만약에 핵이면
핵이야?
아, 끝장나지.
시카고 인구는
아이씨, 난리 나는 거야.
그냥 전멸이잖아.
아, 인류가 전멸이야, 인류가.
그렇죠. 그럼 이제 미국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일단 요격을 시도를 해야 되겠죠. 뭐 핵우산 같은 거 펴가지고 요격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예.
그리고 동시에 해야 될 게 무엇이냐? 반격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와, 이거 인류 종말로 가는데.
아.
반격을 누구한테 할 것인가? 어느 정도 규모로 할 것인가?
어.
이걸 결정을 내려야 되잖아요.
어.
이거 결정 누가 내리죠?
대통령이 하겠지.
대통령.
그렇죠. 근데 만약에 미국 대통령이 이 영화 속에서 트럼프라면 그런 거 고민할까요? 안 할 거 아니야.
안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영화 속의 미국 대통령은 이드리스 엘바입니다. 흑인 남자야, 배우예요.
아.
그러니까 딱 이 사람 트럼프 아님이라고 박아놓고 시작해요.
아.
약간 오바마 느낌이 나죠.
예.
그런 점에서는.
하필이면 이 또 대통령이 이제 그 뭐죠? 학교 농구 대잔치 같은 데 초대받아가지고 슛 쏘다가
농구 대잔치. 예.
이 전화를 받아요.
음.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이 모든 상황의 결말은 영화에서 확인하시고 과연 그런 일이 벌어졌을 때 미국은 어떤 단계를 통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게 되고 이건 어떤 명령 체계를 통해서 어떻게 타고 내려가고 타고 올라가는지 미국 대통령 결정을 해야 되잖아요.
음. 음. 어휴. 아, 무섭다.
반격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근데 만약에 미국 땅에 시카고에 핵폭탄이 하나 떨어졌다고 해도 미국이 멸망은 아니잖아.
음.
일단 한 대 맞은 다음에 누가 쏜 건지 자세히 알아보자라는 식으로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누가 우리를 건드려 다 쓸어버려 이럴 수도 있잖아요.
네. 네.
어떻게 될 것인가.
아유, 무서워.
정말 박진감이 넘치는 영화입니다.
아.
이
숨이 잘 안 쉬어져 끝날 때까지.
와.
영화가 박진감이 넘치고 몰입감이 넘치는데도 놀랍게도 이거는 이제 3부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아, 3부로.
그 등장인물들에 따라서 다른 시선으로, 그런데도 그 몰입감, 박진감이 이렇게 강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런 점에서 캐슬린 비글로가 뭔가를 좀 보여줬다.
네.
네, 보통 이게 에피소드 구성으로 가면은 이게 그 몰입감, 박진감이 떨어지기 마련인데 그게 그냥 쭉 이야기 달리는 것처럼 그 벌어진 이야기를 이렇게 다른 인물로 이렇게 바꿔서 보여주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그 몰입감이 센, 내가
아. 네.
아니 근데 하우스 오브 다이너마이트 다큐멘터리예요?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 영화 보면서. 네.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극영화인데,
영화입니다.
아니 근데 저 지금 문자에 다큐멘터리라고 나가 있어서
어, 그러네.
아, 예.
어.
요즘에 그 매불쇼 그 최욱 씨 그 왜
극영화죠. 네.
네.
레베카.
스태프들 맨날 들들 볶죠.
네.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전부 그 노동 의욕이 없어가지고 저렇게 막 실수를 계속하잖아. 에이씨 뭐야 이러면서 막.
그러니까 이드리스 엘바, 레베카 퍼거슨인데 다큐멘터리.
네.
그거는
이제 얼른 내려라, 야. 얼른 내려, 그냥. 네.
상훈이 막 직장 내 갑질 어마어마하게 하나 보네.
이게 되게 그건 뭐 이미 다 공공연한 사실이니까.
네.
네.
하우스 오브 다이너마이트.
이게 단순히 그냥 같은 걸 세 명의 시선으로 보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시선은 다소 감정적이에요. 원래 우리가 운전하다가 누가 운전 그지같이 해갖고 앞으로 싹 끼어들면 처음엔 욕부터 나가잖아요.
네.
그 다음에 저 자식을 내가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 그러니까 원래 인간의 감정이라는 게 처음에 감정적으로 욱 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성적으로 어떻게 대응할지를 생각하는 거란 말이지.
맞아.
이 영화의 구성이 그렇게 돼 있어요.
네.
첫 번째는 감정적으로 일단 놀라. 이게 뭐야? 이씨, 터지면 어떻게 해? 이거 뭐 이러다가 두 번째서부터는 이제 야, 오케이, 일단 날아오는 건 알겠어. 그럼 이제 대응은 어떻게 할 거야?
아.
그러니까 이게 3층 구성으로 돼 있어요.
대단히 현실적이네.
그래서 이 같은 얘기를 말씀하신 대로 같은 얘기를 세 개로 나눠서 보여주는데도 불구하고 긴장감이 떨어지지 않고 끝까지 쭉 갑니다.
네.
아, 이 가정 자체가 허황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아마 긴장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예.
이런 일은 언제든 발생할 수 있을 거라고 우리가 평소에 생각한단 말이야.
예.
아우, 끔찍합니다, 근데.
그 영화 제목이 하우스 오브 다이너마이트잖아요. 그러니까 언제부턴가 지구는 그냥 다이너마이트가 가득 차 있는 집이 된 거야.
예.
화약고가 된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거 저도 봤는데, 아, 이거 너무 재밌어요.
봤어? 난리야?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감정으로 봤냐면 어떤 상황은 하나잖아요.
와.
그런데 이제 보는 관점이 다르게 표현이 되니까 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어. 어.
그거죠. 지금 이 영화를 통해서 당신이면 어떻게 하겠는가.
네. 와, 그래서 이거 저 끝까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습니다.
인류의 멸망을 앞두고도 가족 걱정이 되니까 또 예, 그러한 갈등까지도 잘 담아냈죠.
야, 이거 잘
아니 근데
네.
만들었다.
이렇게 재미있고 의미도 있는 영화를 어디서 찾아내요?
넷플릭스에
넷플릭스요.
넷플릭스에서 하는 거예요.
아, 있어?
넷플릭스 멀리 안 가도 됩니다.
아, 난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오더만.
<laughs> 아, 형, 그리고 이거 난리야, 요즘.
아, 그래요?
네.
네.
최근에 공개된 거야?
정치인들도 매불쇼에 정치인 많이 나오잖아요.
최근, 네. 예.
다 이 얘기해.
하우스 오브 다이너마이트.
예. 정치인들이 다 이 얘기하더라고.
그렇구나.
정치인들이 얘기하기 정말 좋은 영화죠.
아, 그래요?
네.
아, 이런 영화 좀 걸리지 나는. 맨날 안 걸리니까 소나티네. <laughs>
아니, 이제 좀 후회하시나요?
아, 슬슬 반성하시려고?
이제 슬슬 후회하는
<laughs> 슬슬
소나티네
거야.
반성하시게?
소개했다고
이게 최광희 입장에서는 가장 지금 격렬하게 반성하는 거야. 아, 최광희 입장 자존심은 조금 지키면서 아, 사과는 하고 싶은데 아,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네, 아무튼 스스로 잘 헤쳐나가시기 바랍니다.
예.
스스로 아, 도와주는 거 없이?
네, 아니 없어요. 지금 여론은 지금
예.
이따위로 할 거야?
예, 도와줄 수 있는 여론이 아닙니다. 여론 자체가 굉장히 심각하다는 점은 미리 말씀드립니다.
네.